안녕하세요. 세계사 기초 공부 칠십삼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중세말에 출현한 중앙집권 국가들 중에서 먼저 영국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동안 살펴보았던 플랜태저넷 왕조의 핵심 내용을 잠시 요약해보겠습니다. 노르만 왕조 헨리 일 세의 딸 마틸다와 프랑스 왕주 가문의 조프루아 플랜테저넷이 결혼하면서 왕조 개창의 배경이 만들어졌고, 플랜테저넷 왕조를 실제 개창한 사람은 두 사람의 아들인 헨리 이 세인데 그의 왕비는 중세 서유럽 최대의 권력을 지닌 여공작으로 강력한 왕주제국을 가능하게 해준 아키텐의 엘레오노르였습니다. 그리고 헨리 이 세와 엘레오노르의 셋째 아들이 플랜테저넷 왕조 국왕 중에 가장 유명한 사자왕 리처드 일 세인데 살라딘과의 대결로 널리 알려진 제삼 차 십자군 전쟁에서 크게 활약했으며 리처드의 뒤를 이은 동생 실지왕 존은 귀족 세력에 굴복해서 대헌장 마그나카르타에 서명했고, 그리고 존왕의 아들인 헨리 삼 세가 자신이 서명했던 옥스퍼드 조례를 무시하고 과세를 시도하다가 시몽 드몽포르에 굴복하면서 최초로 영국 의회를 개설하게 된다는 것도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헨리 삼 세 아들인 에드워드 일 세는 강력한 국왕권을 확립하고 모범의회를 출범시키는 등 잉글랜드 국가 발전의 기반을 잡은 명군이라는 평가와 스코틀랜드 독립 영웅인 윌리엄 월레스 등을 잔혹하게 학살했다는 평가를 동시에 받는다고 했는데, 이번 영상은 에드워드 일 세의 손자로 백년전쟁을 일으킨 에드워드 삼 세와 에드워드 삼 세의 아들로 백년전쟁 기간에 잉글랜드 측 사령관으로 명성을 떨치면서 오늘날에도 영국인들에게 널리 사랑받는 에드워드 흑태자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번 첫 번째 영상에서 에드워드 삼 세의 즉위 과정과 스코틀랜드 정복 등에 대해 알아보고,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에드워드 삼 세 시대의 백년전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드워드 일 세가 스코틀랜드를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면서 장남인 에드워드 이 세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수많은 자녀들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에드워드 일 세는 마흔다섯 살이 돼서야 귀중한 후계자 에드워드 이 세를 얻었으므로 그는 곧바로 잉글랜드 왕위의 확정상속인 웨일스공이 됩니다. 하지만 잉글랜드 중앙집권화 기반을 닦았다는 부왕 에드워드 일 세와 달리 에드워드 이 세는 실지왕 존에 비견될 정도로 정치적으로 무능했을 뿐 아니라 동성애 의혹을 받고 있던 프랑스 하급 기사 출신의 피에르 가베스턴을 총애하게 됩니다.
가베스턴은 에드워드 일 세에 의해 프랑스로 추방되었는데 아버지 사망 후 에드워드 이 세는 다시 가베스턴을 불러들여 콘월 백작 즉위를 주는 등 여러 특혜를 주다가 의회의 반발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후 국왕의 동의 없이 의회파가 가베스턴을 반역죄로 처형하면서 국왕과 의회와의 관계는 악화되었고 천삼백십사 년에 벌어진 배넉번 전투에서 전력적 우세에도 불구하고 스코틀랜드 로버트 일 세에 참패하면서 부왕 에드워드 일 세가 힘들게 유지해온 스코틀랜드에 대한 지배력도 상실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에드워드 이 세의 실정은 계속되었는데 당시 국왕과 대립하던 의회파의 중심인물은 국왕 사촌이자 잉글랜드 내에서 가장 부유했던 랭커스터 백작 토마스였습니다. 그런데 십사 세기 당시 북유럽을 강타한 대기근과 전염병에 따른 민생 혼란이 심해지면서 의회파가 분열하자 이를 기회로 에드워드 이 세는 휴 데스펜서 부자를 등용하게 됩니다. 국왕의 총애를 빌미로 휴 데스펜서 부자가 실권을 장악하고 독선적 국정운영과 부정부패를 일삼자 이에 반발한 토머스 등 주요 의회파들이 천삼백이십일 년에 반란을 일으켰는데 의회파의 분열을 이용해 반란 진압에 성공한 에드워드 이 세는 랭커스터 백작 토마스를 잔혹하게 거열시키고 교수형에 처한 후 지위와 재산까지 몰수해버렸으며 나머지 관련자 서른 명도 대거 처형하면서 가베스턴 죽음에 대한 앙갚음을 하게 됩니다. 이후 왕권을 제한하던 의회 칙령마저 폐기하면서 잠시 안정적이었던 에드워드 이 세의 정계장악은 몇 년 후인 천삼백이십육 년 프랑스에 망명해 있던 반대파들의 공격으로 종료되게 되는데 뜻밖에도 이 공격을 주도한 사람은 에드워드 이 세의 왕비인 프랑스 이사벨라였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의 모후인 프랑스 이사벨라는 필리프 사 세의 딸로 남편을 몰아낸 후 아들을 왕위에 앉히고 섭정까지 지내면서 흔히 프랑스의 암늑대라는 별명으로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소문난 미모였다는 그녀는 에드워드 이 세와 결혼하여 네 명의 자녀를 낳았지만 에드워드 이 세의 동성애 의혹과 정치적 무능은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을 파탄냈고 에드워드 이 세의 총애를 바탕으로 휴 데스펜서가 이사벨라와 왕세자 에드워드 삼 세의 영지까지 건드리자 이사벨라는 크게 분노하게 됩니다. 이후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가스코뉴 분쟁이 생겨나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들과 함께 프랑스로 파견된 이사벨라는 잉글랜드에서 토머스와 같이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하고 프랑스에 망명해 있던 로저 모티머를 만나서 남편에 대한 반란을 모의하게 됩니다. 결국 천삼백이십육 년 왕비 이사벨라가 모티머와 함께 오빠 샤를 사 세가 보내준 일부 지원병까지 끌고 잉글랜드로 쳐들어오자 잉글랜드 유력자들뿐 아니라 대부분의 국왕 측근들까지 반란 세력에 가담할 정도로 에드워드 이 세에 대한 불신과 반감은 상당했다고 합니다.
휴 데스펜서 부자를 처형하고 쿠데타에 성공한 이사벨라는 천삼백이십칠 년 일월 웨스트민스터에서 의회를 개최하여 남편을 탄핵했는데 신분별 대표자들이 에드워드 이 세의 폐위에 찬성했고 퇴위 후 버클리성에 감금된 에드워드 이 세는 몇 개월 뒤에 의문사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 에드워드 이 세가 퇴위하고 천삼백이십칠 년에 아들 에드워드 삼 세가 열다섯 살 나이로 왕위에 오르면서 모후인 이사벨라는 섭정이 됩니다. 하지만 정부인 모티머와 함께 국정을 좌우하던 모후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던 에드워드 삼 세는 측근 세력을 모아 실력을 갖춘 후 천삼백삼십 년에 노팅엄성을 공격하여 당시 최고 실력자인 모티머를 체포해 처형해버렸고 모후 이사벨라도 수도원에 유폐시키면서 단독으로 국정을 장악하게 되는데 이때 에드워드 삼 세의 나이는 겨우 열여덟 살이었으며 이 년 후에는 모후를 유폐에서 풀어주고 관계를 회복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주인공인 에드워드 삼 세는 천삼백이십칠 년에 잉글랜드 국왕으로 즉위하여 천삼백칠십칠 년까지 무려 오십 년의 긴 재위기간을 보내는데 정치적으로 무능했던 부왕 에드워드 이 세와 달리 조부 에드워드 일 세를 닮은 정치력과 결단력을 갖추고 당시의 영국을 유럽 최고 군사강국으로 만들었으며 재위 내내 국민들의 신망을 받았던 중세 잉글랜드 최고의 명군이라는 평가를 듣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에드워드 삼 세의 왕비는 에노의 필리파인데 필리파의 아버지는 에노 백작 기욤 일 세이고 어머니는 프랑스 발루아 가문을 창시한 샤를 드 발루아의 딸인 잔 드 발루아입니다. 오늘날 벨기에와 프랑스에 걸친 에노 지역을 다스리던 에노 백작은 인접해 있는 플랑드르를 통치하기도 했는데 플랑드르와의 동맹이 필요했던 잉글랜드 에드워드 이 세는 왕세자 에드워드와 에노 백작 영애를 약혼시키게 됩니다. 결혼 초기에 어린 필리파 왕비는 섭정을 하던 시어머니 이사벨라의 견제를 받기도 했지만 이후 모티머를 제거한 남편 에드워드 삼 세가 모후도 유폐시키면서 국정을 장악했고 장남인 흑태자 에드워드도 태어나면서 왕비로서의 권리를 인정받게 되는데 원래 성실하고 인자한 성품을 지닌 데다가 남편을 따라 전장에 임하는 등 남편에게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록 외국 출신이지만 왕실 내에서 높은 칭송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백년전쟁 중인 천삼백사십육 년에 에드워드 삼 세가 대군을 끌고 프랑스로 출정하자 잉글랜드의 허점을 노린 스코틀랜드가 공격해오는데 남편이 없는 동안 섭정을 맡은 필리파 왕비는 남편을 대신해 군대를 소집하여 스코틀랜드 침략에 맞서 싸웠고 군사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스코틀랜드를 격파하고 데이비드 이 세를 포로로 잡기도 합니다.
또한 필리파 왕비는 예술인들을 후원하고 가난한 병자들을 위해 병원을 설립하는 등 자선 사업에도 힘썼다고 하는데 천삼백사십일 년에 세워진 옥스퍼드 대학교의 퀸스 칼리지도 필리파 왕비를 기념하여 세워졌다고 합니다. 사이가 유난히 좋았다는 에드워드 삼 세와 필리파 왕비 사이에는 여덟 명의 아들과 다섯 명의 딸이 태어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당시에는 영아 사망률이 높아서 여러 국왕들은 심각한 후계자 문제를 겪게 되는 반면 에드워드 삼 세는 많은 자녀를 남겼습니다. 성인이 된 아들로는 장남인 에드워드 흑태자를 비롯해서 둘째 클라렌스 공작인 앤트워프의 라이오네, 셋째 랭커스터 공작 곤트의 존, 넷째 요크 공작 랭글리의 에드먼드가 있어서 이들 후손 간의 왕위 계승 문제를 둘러싸고 장미전쟁이 생겨나기도 하며 오늘날 잉글랜드 혈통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두 사람 후손이라 할 정도라고 합니다. 왕권을 강화하고 국정을 장악한 에드워드 삼 세는 먼저 스코틀랜드 문제에 집중하게 됩니다. 즉위 초 모후 섭정 기간에 잉글랜드는 에드워드 일 세가 오랜 기간 정복을 시도하면서 엄청난 저항과 무리한 원정에 따른 재정 문제까지 일으키고 있던 스코틀랜드와 천삼백이십팔 년 삼월 에든버러 조약을 체결하여 특별 평화부과금 십만 스털링을 받는 대신에 스코틀랜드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로버트 일 세의 스코틀랜드 국왕 지위도 공식 인정하게 됩니다. 또한 로버트 일 세의 아들 데이비드 이 세와 에드워드 삼 세의 여동생 조안이 결혼하고 에드워드 일 세가 전리품으로 약탈해간 스코틀랜드의 보물, 운명의 돌도 스코틀랜드에 반환하기로 약속하는 등 양국은 우호관계를 이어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친정을 시작한 에드워드 삼 세는 즉위 초 스코틀랜드와 맺었던 친선관계를 파기하고 조부처럼 또다시 스코틀랜드를 노리게 되면서 제이 차 스코틀랜드 독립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에드워드 삼 세의 매제이면서 당시 스코틀랜드 국왕인 데이비드 이 세가 다섯 살의 어린 나이로 즉위하면서 국정이 불안한 틈을 타 에드워드 삼 세는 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던 존 발리올의 아들인 에드워드 발리올을 지원했고 결국 쿠데타가 성공하여 에드워드 발리올이 잠시 스코틀랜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프랑스로 망명했던 데이비드 이 세가 지지자들의 도움으로 천삼백사십일 년에 다시 스코틀랜드 왕위를 탈환하면서 결국 에드워드 삼 세의 스코틀랜드 정복 시도는 무위로 돌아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후 백년전쟁 중에는 프랑스와 동맹을 맺은 스코틀랜드의 데이비드 이 세가 일만 이천 명의 군대를 끌고 잉글랜드 북부를 침공해오기도 합니다.
당시 에드워드 삼 세가 없는 상태로 필리파 왕비가 섭정이었던 잉글랜드는 천삼백사십육 년 시월 십칠일 잉글랜드 북부 네빌 크로스 전투에서 랄프 네빌이 스코틀랜드를 격파하고 데이비드 이 세를 포로로 잡게 되는데, 계속된 잉글랜드의 공격으로 스코틀랜드는 국토가 초토화되었으며 십일 년간 포로 생활을 하던 데이비드 이 세는 몸값 지불을 약속하는 협정을 맺고서야 겨우 본국으로 귀국할 정도로 에드워드 삼 세 시대의 잉글랜드는 스코틀랜드에 대한 확실한 우위를 보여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에드워드 삼 세 시대에 와서 잉글랜드 의회가 귀족원과 서민원의 양원제 의회로 분리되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천이백오십팔 년에 헨리 삼 세가 대헌장 내용을 구체화한 옥스퍼드 조례를 승인했다가 이후 조약 무효화를 선언하고 또다시 과세를 시도하다가 루이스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이후 잉글랜드의 실질적 통치자가 된 시몽 드 몽포르에 의해 최초로 영국 의회가 개설되게 됩니다. 그리고 헨리 삼 세 뒤를 이었던 에드워드 일 세는 웨일스와 스코틀랜드 정복, 그리고 프랑스와의 전쟁 등 대외 정복을 위한 재정 지원이 절실히 필요해지면서 훗날 영국 의회 구성의 모델이 되었다는 모범의회를 천이백구십오 년에 소집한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후에도 의회 민주주의의 시초가 되는 영국 의회는 국왕권과 서로 견제하면서 강화되기도 하고 약화되는 과정을 겪기도 하는데, 에드워드 삼 세 역시 재위기간 동안의 의회를 사십칠 회나 소집할 정도로 조부 에드워드 일 세 이후 이어져온 의회주의 전통을 계승하게 됩니다. 특히 에드워드 삼 세 시대의 잉글랜드 의회는 대주교, 주교, 수도원장 등 상급 성직자와 귀족들로 구성되는 귀족원과 주 및 자치구 대표로 구성되는 서민원으로 명확하게 분리되었고, 이후 오늘날의 상원과 하원이라는 양원제도가 생겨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에드워드 삼 세의 장남이 그 유명한 에드워드 흑태자입니다. 에드워드 삼 세와 애노 필리파 왕비의 장남인 에드워드 흑태자는 우드스톡 궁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드스톡의 에드워드라고도 하는데, 흰 피부에 연약한 얼굴을 지녔고 그다지 건장한 체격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재위기간이 길었던 아버지 에드워드 삼 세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면서 비록 왕위에 오르지는 못하고 아들 리처드 이 세가 후계를 이어가게 되지만 잉글랜드 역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높은 인물입니다. 먼저 흑태자라는 이름은 전투에 참가할 때마다 항상 검은 갑옷과 방패를 착용했다고 해서 붙여졌다고도 하고, 흑태자가 프랑스에서 저지른 잔혹한 학살과 약탈 때문에 붙여졌다고도 하는데, 아버지 에드워드 삼 세와 함께 참가한 백년전쟁에서 뛰어난 무술 실력과 기사로서의 용맹함뿐 아니라 잉글랜드 군사령관으로 궁병과 기병을 활용한 새 전술을 도입하는 등 전술면에서도 뛰어난 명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프랑스군에게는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다음 영상에서 알아볼 천삼백사십육 년의 크레시 전투에서 프랑스군을 크게 격파했으며 천삼백오십육 년 푸아티에 전투에서는 부족한 전력으로 수세에 몰린 상태에서도 프랑스군을 격파하고 프랑스 국왕 장 이 세와 수많은 귀족들을 포로로 잡는 등 백년전쟁 초기인 에드워드 전쟁 시기에 에드워드 흑태자는 군전력의 열세 상황에서도 놀라운 전술 전략으로 영국의 승리를 견인하는 뛰어난 전략가이면서 위기의 상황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는 용기를 보여준 잉글랜드의 영웅이며, 또한 포로로 잡은 프랑스 국왕 장 이 세를 정중히 대우하는 등 기사도의 전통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잉글랜드 기사의 귀감이라고 높게 칭송받게 되는데, 다음 영상에서 백년전쟁에서의 흑태자 활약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에 대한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